안녕하세요. 하나로 법률경매 김부장입니다. 소개할 물건은 청주시 오창읍에 위치한 롯데캐슬 더아이스트 36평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은 롯데캐슬 더아이스트 110동 403호입니다. 1회 유찰된 물건으로 감정가는 4억4천만원, 2차 경매가는 3억5천2백만원입니다. 매각기일은 24년 9월 25일입니다. 사용승인일은 2018년 8월이고, 건설사는 롯데건설 주식회사입니다. 단지 규모는 총 17개동 2,500세대입니다. 월 평균 관리비는 22만원에 형성되고 있습니다. 경매는 진행 물건의 권리의 하자가 없고 낙찰자의 신용상 문제가 없다면 70에서 80%까지 대출이 가능합니다. 경매는 디딤돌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의 대출도 가능합니다. 하나로 김 부장은 실전 경매 전문가입니다. 경매의 위험하고 힘든 절차를 일괄 처리해드립니다. 상담은 무료이니 모든 결정은 상담 후 하시면 됩니다. 경매 광고는 분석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입찰전 권리 분석과 낙찰후 명도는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수 조건입니다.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에 네이버 블로그 주소 클릭하면 확인 가능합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